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초월 한라비발디의 청약 순위 및 분양가가 얼마 정도 나와야 착한 분양가가 될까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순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순위, 여기 1순위자요. 1순위자는 기본적인 거 요거만 아시면 1순위자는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광주에서 1년 이상 거주하고 청약통장에 가입한 지 12개월 경과하고 청약예금이 예치금액 이상이라고 되는데 요 금액은 200만원 이상 예치되어 있으면 1순위가 되는 거고요. 2순위자는 예치금액과 아무 상관도 없고 가입 기간도 상관없습니다. 공고일 현재 가입한 사람, 그러니까 모집 공고일 바로 전날에도 청약통장 만드시면 2순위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당첨자 선정 방법은 1순위 범위 내에서는 가점제가 40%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점 내시는 방법들은 청약하시는 분들 많이 연구하셨을 거고, 청약 홈에 가시면 본인의 입장을 넣어보시면 본인의 가점이 나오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여기 가점제로 40%를 우선 공급하고요. 그리고 추첨제로 60%를 추가 공급합니다. 그래서 무주택자 75% 우선 공급하고요. 무주택자 플러스 1주택 처분 서약자가 25% 공급이 됩니다. 25%. 그리고 1주택 처분 미서약자 또는 다주택자에도 이 위의 순위가 다 차지 않았을 때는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2순위는 추첨제로 100% 운영되고 있고요. 그리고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에 경기 광주시 거주자가 우선하여 배정을 받게 되고요. 청약을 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 부분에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1주택자, 2주택자, 그리고 분양권이 있을 때 그 상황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1주택자, 이분들은 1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하고요. 2주택자, 초월 롯데캐슬이나 초월 이편한 세상을 예를 들어서 갖고 있다 그러면 2주택자들은요, 처분 조건으로 청약이 불가합니다. 다만 1순위 다주택자로는 청약이 가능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정 맨 마지막 꼴찌로 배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1주택 1분양권, 요거는 2018년 12월 11일 이전에 취득했느냐 이후에 취득했느냐에 따라서 명암이 갈리게 됩니다.
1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한 경우에는 2018년 12월 11일 이전 취득을 하면 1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하고요. 1주택 1분양권을 갖고 있는데 2018년 12월 11일 이후에 취득을 했다 이러면 1주택 처분 조건으로는 청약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무주택자가 분양권 하나를 갖고 있는데 2018년 12월 11일 날 이전에 취득을 했다 이러면 무주택으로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주택자가 분양권 하나를 2018년 12월 11일 이후에 취득을 해서 갖고 있다 이러면 1주택자로 취급은 되지만 처분 조건 우선 공급 대상자에서 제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아시면 청약에 대한 큰 틀은 잡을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분양가. 분양가가 얼마가 나와야 한라비발디를 청약을 했을 때 우리 흔한 말로 먹을 게 있을까? 초피가 얼마나 붙을까? 이런 걸 한번 예상해 볼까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월 한라비발디 분양가가 얼마나 돼야 될까요? 모아 미래도 기준으로 한번 보면 현재 84형이 조금 싸게 부르는 가격들이 4억 1,590, 조금 비싸게 부르는 가격들이 4억 3,590, 약 피가 1억 정도 호가하고 있고요. 좀 저렴해도 8천 정도 호가하고 있습니다. 모아미래도의 장점이라고 그러면 일단 초월역에 한라비발디보다 가깝다는 점이고요. 한라비발디의 장점이라고 그러면 1108세대라는 대단지이고 또 일군 브랜드라는 brand name이 있고 초등학교 부지를 기부 체납을 해서 초등학교를 아파트 단지 내에 품게 되는 일명 초품아 아파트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뒤에 백마산이 위치하고 있어갖고 숲세권 아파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숲세권, 초품아, 그리고 준역세권, 이런 장점을 봤을 때 한라비발디의 가격이 얼마 정도 돼야 될까요? 평당 1300 정도 계산하면 3, 4형이 4억 4200입니다. 그러면 모아 미래도의 최고 호가인 4억 3590보다 조금 비쌉니다. 그러니까 1300만 원이 넘어가면 이 일대에서는 제일 비싼 아파트가 되는 거죠. 초월 쌍동 제1지구에서는 제일 비싼 아파트가 됩니다. 그러면 얼마 정도 돼야지 우리가 한라비발디의 초피를 3천 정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아무리 계산해봐도 1200만 원 정도가 돼야 초피 3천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1200만 원이 나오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 한라비발디 쪽에서 사전 청약 제도를 활용하는 면이라든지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착한 가격이라기보다는 조금 덜 착한 가격, 분양과 미분양의 약간 미묘한 가격, 그 정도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그 정도 가격이라고 그러면 1300만 원이 넘어가면 4억 4,200이 되니까 모아미래도보다 더 비싼 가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1400이 되면 4억 7,600 정도가 나오겠죠. 이게 분양받았을 때 과연 초피를 바라볼 수 있을까? 건설사가 분양자들한테 피 받으라고 분양을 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본인들 이익이 우선이겠죠. 기부채납 비용도 뽑아야 되고, 그랬을 때 이 가격은 1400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럼 4억 7천 정도인데 4억 7천 정도에 이게 분양이 되면 분양자들이 과연 먹을 게 있을지, 그 정도 가격이라 그러면 초피를 붙이는 게 조금은 빳빳하지 않을까. 다만 변수라 하면 8월 달부터는 분양권 전매가 전면 제한되기 때문에 투자자 여러분들의 눈길이 쏠릴 만한 곳이 별로 없다는 거. 그래서 이 한라비발디를 줍줍을 바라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1400만원 아래쪽으로 내려와야 줍줍도 가능하겠죠. 한라비발디 분양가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한라비발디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사전청약에 대한 문의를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고 성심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